마이크 테스트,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자, 지금부터 본 인터뷰에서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22학번 최시온입니다.
18학번 정다연입니다.
왜 사이버보안 경찰학과에 지원했나요?
사이버 테러가 증가하는 사회에서 정보 보안을 수호하는 필수 불가결한 인재가 되기 위해 지원했습니다.
멋있어 보여서?
사이버보안 경찰학과에서는 무엇을 배우나요?
컴퓨터 공학을 중심으로 다양한 공격 및 대응 방법을 학습하며 컴퓨터 네트워크를 중심으로 프로그래밍 언어와 암호학 등을 공부합니다.
기억이 잘... 열심히 배우세요. 도움 됩니다.
어렵진 않아요.
아직 1학년이라 잘...
뭐, 저는 괜찮았습니다.
동아리는 뭐가 있어요?
해킹 동아리.
해킹 동아리. 진짜 재밌어요.
들어오세요. 진짜 재밌습니다.
입학하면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은?
정보처리기사, 정보보안기사, 디지털 포렌식, 네트워크 관리사, 리눅스 마스터 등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갖고 있는 자격증은?
정보보안기사, 디지털 포렌식 전문가, 네트워크 관리사, 뭐 이 정도 있습니다.
졸업 후의 진로는?
사이버 수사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글루 시큐리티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복지 좋아요.
또 어디로 취업할 수 있어요?
엄청 다양한데?
구체적으로
국가정보원, 한국인터넷진흥원, 국가보안기술연구소, 한국전력 KDN, 우정사업본부, 정부통합전산센터, 안랩, 이스트소프트, 사이버수사대, 일반기업 등등?
와, 대박.
우리 학과의 가장 큰 매력은?
술이요.
술!
진짜 유쾌해요.
단합력 최고예요.
소통 최강.
사이버보안 경찰학과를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
어서 오세요.
안 오고 뭐 하세요? 얼른 지원하세요.